날씨가 덥겠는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베트남 나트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를 타러 나갈 겁니다. 배를 탄다? 무슨 스노클링하러 호핑 투어 가니? 아닙니다. 여기 배를 타고 들어가면 무슨 무인도 같은데 구경할 수 있는 무슨 그런 투어가 있대요. 근데 이게 투어 상품으로 유명하진 않나 봅니다. 한국 분들 후기 거의 없고 인터넷 아무리 찾아봐도 그렇게 막 투어 상품을 파는 곳을 제가 발견을 못했어요. 그냥 선착장 가서 배를 타고 반대편 섬에 넘어가면 뭐 구경할 거리들이 그런 게 있대요. 신기하기도 하고 어떤 곳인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택시를 부른 상태고요. 오토바이 불렀습니다. 제가 갈 곳이 여기서부터 대략 한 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그냥 오토바이 그랩 불렀습니다. Hello, cảm ơn. Cảm ơn이 아니지, xin chào. <laughs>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36분인데 제일 더울 시간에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어제보다는 좀 덜 더운 것 같은데 느낌이? 아우, 저기 바닷가 쪽에 구름이 많이 껴있는데 비 오진 않겠지? 오케이. Cảm ơn. <laughs> 오케이, cảm ơn. 뭐야, 무인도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지금 말하는 것 같거든요. 돌섬이라고 그랬는데 전혀 무인도 같진 않은데? 그리고 바닷물이 지금 빠져 있어서 배를 탈 수 있는 거야? 일단 제가 예상한 거랑 좀 다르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 배 타고 들어간다고 했는데 바닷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일단 도시에선 조금 벗어났고요. 보시면 저쪽 빌딩들 엄청 많이 보이는 저쪽 있죠? 저쪽이 제가 있었던 그 시내 쪽입니다. 저쪽에서 지금 오토바이 그랩 타고 이쪽으로 온 거고요. 아무것도 없네 여기는. 일단 일로 들어가면 배를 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배 탄 사람이 있을까? 저기 신기한 곳에 사원이 있구나. 근데 여기 지금 배가 있습니다. 걸어서는 당연히 못 가고 섬이니까. 근데 길이 뚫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도 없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 지금 배 타는 곳에 왔는데 어떻게 가야 됩니까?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물이 여기 앞에까지 차나 봐요. 위에까지. 근데 물이 싹 빠져가지고 저기 외국인들 있거든요. 근데 저 건너편 섬까지를 어떻게 가지? 그럼 배를 타고, 원래는 저렇게 해서 저기로 가는 건가 봅니다. 외국인 백인 2명 딱 있고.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뭔진 모르지만 하여튼 좋다 여기도. <laughs> 베트남 사람들 들어왔는데? Can you speak English? Can you speak English?
No speak English.
No.
You Korea?
Yeah. Yes, Korea. No, no.
You Okay.
Yes, I want to go there. 아무도 없어요. No. <laughs> 아무도 없어서 저분들도 지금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 지금 저기 여성분이 건너 쪽으로 소리를 지르는데? 아마 저 사람들도 건너편을 가려고 오지 않았을까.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좀 기다려보죠. 저분들이 갈 거면 같이 배를 타고 가면 되니까. 저 멀리서 지금 남자 한 분이 걸어 들어오고 있거든요. 저분이 혹시 배 운전하는 사람일까? 아, 성전이 수리 중이어서 방문할 수 없다고? No.
Yeah, no.
Today no.
Yeah. Đi về hả?
저게 지금 뭐 수리 중이라는데요?
Anh ơi, mình không qua được chùa à?
Mày xe này không ai coi mắt nè.
Ý là bây giờ em lội qua được hả?
À, lội qua được mà chiều về á, lội đi ngõ đây nè.
Ngõ nào?
어떤 분위기지?
Đi quê cái đây là đi quê nước nó cạn á, đi không được đâu, về mai đi.
Ok. Ủa mai là sớm mấy giờ?
Ở 7:30 8 giờ.
내일 아침 7시나 8시에 보트가 간다. 아, tomorrow 7, 8.
Tomorrow. Yeah. 7 s. Yeah.
Today no.
Bây giờ bạn muốn qua thì bạn tự.
건너고 싶다면 <laughs> 걸어서 가라고? <laughs> You together?
Yeah. No.
Together, go go. <laughs> 지금 가고 싶으면 걸어가라는데? 물 얼마나 깊을지 모르지만. 물이 얕아서 배는 갈 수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물이 얕아서 걸어갈 수 있다는데 제가 수영복도 아니지만 얼마나 깊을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Together.
You.
응, you go? <laughs> 4년 전엔 나도 그 길을 걸었다. 오, 오케이.
Yeah. Gái tôi qua nhưng nước lại cạn.
오늘은 딸을 데리고 건너가고 싶은데 물이 말라 있다. 아. 오늘은 됐고 그럼 내일 아침에 와야겠다. 씨. 아무리 생각해도 물이 얼마나 깊을지를 몰라서 섣부르게 들어가지를 못하겠어요. 만약에 한 뭐 무릎, 허벅지 정도까지만 오면 오케이인데 엉덩이 넘어서 오면 몸이 이렇게 잠기면 조금 그렇지 않습니까? 봐봐.
You?
아, walk, no 오토바이,
Oh, motorbike.
no 오토바이,
No motorbike. Auto.
no 택시, 택시, Grab, Grab.
Taxi á. Taxi. Grab.
응, bye bye.
Ok, bye bye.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간이 아침 8시 5분입니다. 8시 전후로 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가기 전에 카페 가서 모닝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게 움직이는 나트랑의 아침 모습입니다. 아침에 나오니까 역시나 카페에서 모닝커피 하시는 베트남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보이네요. 저도 여기서 모닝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어저께 그 선착장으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와, 오늘 햇빛 장난 아니다. 어제 거보다 심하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자, 오늘은 갈 수 있을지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제보다 확실하게 보이는 건 물이 찼다는 겁니다. 일단 벌써 베트남 사람들로 보이는 분들이 앞에 좀 계시거든요. 관광객인지 아니면 여기서 일을 하시는 뭐 어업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보니까 막 어부분들이 그물 건지시고 막 그러는데, 어제보다 확실한 건 물이 엄청 찼습니다. 그죠? 어저께는 여기가 다 그냥 모래바닥 다 보였었거든요. 이렇게 찼어요. 일단 제가 저쪽으로 넘어갈 거니까, 아, 저기 배가 넘어가는 게 보입니다. Xin chào. I'm going to. Wait, wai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가 하는 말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배가 저기 갔잖아요, 금방. 저 배가 돌아오면 다시 저 배를 타고 가는 건가 봅니다. 지금 보면 저기 배가 도착했고 사람들이 내렸어요. 보일까요? 여기 배에 지금 사람이 있죠. 저 움직이시는 분이 지금 배싸궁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전에 사람들이 좀 내렸고, 근데 저분도 안에 들어가 버리는데 배가 올 생각은 안 하는데, 물이 생각보다 시야가 잘 나와서 그런지 안에 물고기들이 좀 돌아다닙니다. 어제 보면 여기 땅바닥이 다 보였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보이죠. 물이 그만큼 여기 앞에까지 찬 겁니다. 지금 저기 보면 다시 배에 사람이 타는 것 같아요. 이제 저 사람들 태워가지고 배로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 저거 타고 제가 가면 되겠죠, 이제. 지금 저 말고 앞에 분도 지금 들어가려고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배가 공짜는 아니겠죠? 이게 정보가 없어가지고 좀 물어볼까? 아, excuse me? Can you speak English?
I know.
아, no, no. 아, boat free?
Yeah. No.
No?
Pay
공짜가 아니라는데?
5,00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천동이라고 합니다. 오천동. 앞에 이제 아마 스님으로 보이는 분들입니다.
타봅시다. 이제 출발합니다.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뭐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어려운 거야?
Ý là từ đây qua đó. À.
Mà em không cũng được luôn.
À.
Ví dụ như em muốn 10.000, 20, 50 gì cũng được hết.
Tại vì cái anh này anh hỏi con là free hay là tiền? Cái con nghĩ là 5.000. <laughs> Tại vì hôm bữa con
Phải là
자, 어쨌든 이렇게 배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thì
수심이 여기는 좀 깊겠지 그래도? 이렇게 그냥 통통배, 여러분 <laughs> 통통배 타고 들어갑니다. 제가 어떤 외국인 후기에서는 무인도라고 표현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 무인도가 아니겠죠. 저기 이제 사원, 사찰 이런 게 있으니까 아마 거기에 상주하시는 스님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excuse me, this is pagoda, but you shut you don't wait. You only outside.
아,
You don't wait.
Yeah, yeah.
반바지? No?
No, yeah.
You only outside.
Only outside?
Yeah.
반바지 안 된다는데? Can you change? <laughs> Oh my god.
I'm sorry.
Mình đi ở đây trước hả chú?
Em muốn đi đường nào cũng được. Nếu em muốn tránh tới tránh đường nhanh nhất thì em sẽ đi đường bên phải.
일단 반바지가 안 된다는데? 여길 또 와야 돼?
Tới tầng khách em đi để thẳng một vòng nữa thì em đi đến.
일단 내렸거든요? 어떻게 되는 거지? 사원 안에는 못 들어간다는데 바깥쪽에서만 돌라고 하는데? 일단 따라가 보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땐 건물 안에는 못 들어가고 바깥쪽은 돌 수 있다고 했으니까. 엄청 신기한 곳이 있네. 하여튼 여러분, 섬에 들어왔는데 땅은 다 이렇게 다져져 있고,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뭐 종 치는 것도 있고 뭐 기도하는 데인가? 이렇게 건물도 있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 여성분 <laughs> 가는 대로 안으로 따라 들어가 봐야지 뭐. 여기 이제 사원에 관련된 뭐 그런 사진들, 여기 불교 행사 같은 거 하나 봅니다. 이렇게 아마 제 생각엔 건물 안으로 반바지를 듣고, 글쎄 불교에서 반바지를 입고 들어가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겠지? 원래 사원은 그러니까. 여성분은 저기서 기도하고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들어가 보고 싶지만 또 제지하는 사람도 없지만 일단 그 뱃사공 아저씨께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반바지는 안 된다고 하시니까. 근데 저 여성분 치마 입었는데 치마는 되고? 예의를 갖춰라 뭐 이런 얘기겠죠. 제가 아무리 여행객이지만 그런 걸 무시하고 막 들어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진 않았고 주변 경관 뭐 계속 구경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녀 보죠 뭐. 이제 아까 전에 그 배를 탄 반대쪽으로 왔거든요. 와, 예쁘다. 뻥 뚫리네. 뻥 뚫려. 이런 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트랑에. 저도 정말 몰랐던 곳인데 아, 신기합니다. 좀 더 가볼까? 아, 이거 다리 너무 허접해 보이는데? <laughs> 괜찮은 거야? 무너지진 않겠지? 자, 섬 반대쪽으로 일단 내려왔고, 여기는 지금 일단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고, 이게 섬이 엄청 조그맙니다. 엄청 조그매요. 반대쪽 바다인데, 와, 뭔가 비치에서 바닷가 다 바라보는 거랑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제가 저 다리를 건너서 저기 어딘가에서 왔거든요. 제가 저 시티 쪽에서 왔지 않습니까? 아, 근데 여기 너무 오래 있긴 좀 그렇다. 왜냐? 아까 전에 그 여성분이 먼저 배로 가버리면 배가 <laughs> 슬슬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안쪽 좀 더 구경하고 배 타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모든 게 예뻐 보인다. 이곳이 유명한 곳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행객으로 보이는 분들은 제가 어저께도 오늘도 일단은 외국인 관광객들은 잘 안 보이고, 대부분은 현지 분들이 들어와서 기도를 하고 가시는 약간 그런 장소. 식당 개념에 뭐 그런 게 있네. 아, 식당이구나. 여기 뭐 관광객은 아니고 제가 봤을 땐 스님들이 뭐 드시고 가는 그렇네. 저분도 약간 그런 복장 입고 계신 거 보니까. 아, 나 또 이런 소리 좋아하지. 소리 너무 좋다. 아, 아저씨 배가 출발했어. <laughs> 이게 보이시죠, 배? 제가 이제 저 건너편에서 들어온 건데 배는 딱히 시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사람이 있으면 태우고 오고, 여기에서 또 사람이 나오면 태우고 가고. 지금 보니까 건너편에 또 사람이 있어요. 있으니까 아마 저 아저씨께서 사람 태우러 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몰려들면 태우러 가고 또 데려오고, 여기 있는 사람들 또 데리고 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저 여성분은 옷 1,000동을 아마 내야 될 것 같다라는 식의 말씀을 하셨는데 돈을 저분도 안 내시고 저도 안 냈고 아저씨도 돈을 받으려는 생각이 없었고 뭐 나갈 때 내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만약에 배가 free라면 그냥 뭐 소정에 그냥 한 10,000동 정도 이렇게 드리고 가도 되지 않을까. 일단 저기 앞에 배가 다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저 배를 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덥다. 진짜 더워. Xin chào.
Xin chào.
Xin chào. 일단 타봅시다. 저만 데리고도 출발하는지 한번 타보죠. 오케이.
Sitting, sitting.
야, 오케이. 저만 태우고도 바로 출발하시네요. 고기 잡는 것 같아. 고기 모는 거겠지?
Sao không vậy? Sao không? Sao không?
여기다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 이제 뭔가를 잡으러 저런 동그란 보트 타고 나가시는 것 같은데? 저 뭐 하시는 거지? 고기를 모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엄청 깊어져요. 금방 깊어져가지고 저 아저씨 지금 수영해서 가시는 거지 땅에 발이 닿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진짜 로컬의 삶이겠죠? 어우, 더워. 여러분 무지하게 덥습니다. 일단은 잘 갔다 왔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금방 올 수 있는 장소고 제가 구글맵을 찍어 드릴게요. 이게 검색이 잘 안 돼요, 그랩으로. 그러니까 구글맵 찍어서 그 위치를 구글맵에 넣으신 다음에 그렇게 오시면 될 것 같고, 저 시내 쪽에서 여기까지 제가 29,000동 정도 오토바이 그랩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아마 승용차 택시 타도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또 오늘 하루를 활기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나트랑에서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근데 너무 덥다. <laughs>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 You make me feel so high. 넌 나를 높은 곳.